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주산업에서 가장 주목받는 두 민간 기업, SpaceX와 Blue Origin의 경쟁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두 기업 모두 우주 탐사에 혁신을 가져오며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들의 기술적 발전, 사업 전략, 그리고 우주 탐사에 미치는 영향까지 심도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두 기업이 추구하는 목표와 그들이 개발한 재사용 로켓 기술을 중심으로 비교 분석해보겠습니다. 과연 누가 미래의 우주산업을 선도할지 함께 알아보시죠. 우선 두 회사의 출발점과 그들의 목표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SpaceX는 2002년 일론 머스크에 의해 설립되었으며 궁극적인 목표는 인류를 다행성 종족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SpaceX는 비용 절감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혁신적인 재사용 로켓 시스템 개발에 집중해왔습니다. 특히 팔콘9의 성공적인 재사용 기술은 우주 탐사의 경제성을 크게 개선하였으며 이는 상업 위성 발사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반면 Blue Origin은 2000년에 SpaceX보다 먼저 설립된 회사로 제프 베조스가 주도하는 장기적인 우주 탐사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Blue Origin의 모토인 Gradatim Ferociter, 한 걸음씩 천천히 그러나 맹렬하게는 그들의 접근 방식을 잘 나타냅니다. 우주관광을 시작으로 더 멀리 나아가 달 및 우주정착지 건설까지 염두에 두고 있으며 궁극적으로 지구의 자원을 보존하면서 우주로 인류 활동을 확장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기술 비교 로켓 시스템. 두 기업의 핵심 경쟁력 중 하나는 바로 재사용 가능한 로켓 기술입니다. SpaceX의 팔콘9는 현재 가장 성공적인 상업용 로켓 시스템 중 하나로 자리 잡았으며 특히 재사용 능력에서 독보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콘9 발사 후 부스터가 지구로 귀환하여 여러 번 재사용될 수 있는데 이는 우주 발사 비용을 크게 절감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SpaceX는 나사, 군사, 상업 위성 발사 계약을 다수 수주하며 상업용 우주 발사 시장에서 점유율을 크게 확보했습니다. 또한 SpaceX는 화성 탐사를 염두에 둔 초대형 로켓 스타쉽을 개발 중이며 이는 향후 인류의 화성 이주 계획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Blue Origin은 현재까지는 주로 New Shepard를 통해 우주관광 시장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New Shepard는 우주 경계인 100km 고도까지의 비행을 제공하며 짧은 우주 체험을 목표로 합니다. 하지만 Blue Origin의 차세대 로켓 New Glenn은 상업적 위성 발사와 더 장거리 우주 탐사를 위한 플랫폼으로 설계되고 있습니다. New Glenn은 재사용 가능한 1단 부스터를 채택하여 SpaceX의 팔콘9가 경쟁하려는 의도를 분명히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향후 상업적 발사 시장에서 중요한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볼 때 SpaceX는 이미 다수의 상업용 발사 성공 사례와 함께 실질적인 비용 절감 효과를 입증해왔습니다. 반면 Blue Origin은 보다 느리지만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시장에 진입하려 하고 있으며 특히 우주관광과 달 탐사 미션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두 기업의 미래 계획을 살펴보면 그들의 목표와 기술적 비전이 분명하게 구분됩니다. SpaceX는 장기적으로 인류의 화성 이주를 목표로 하며 이를 위해 스타쉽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스타쉽은 100명 이상의 승객을 화성이나 달로 보내는 것을 목표로 설계되었으며 전량 재사용 가능한 시스템을 통해 우주 탐사의 비용을 극도로 낮추고자 합니다. 스타쉽은 이미 수차례 시험 비행을 마쳤고 2024년 이후로는 나사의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을 통해 유인 달 탐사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또한 스타쉽은 화물과 인력을 동시에 운반할 수 있어 상업적 우주 탐사에서도 상당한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Blue Origin은 달 탐사와 우주 정착지 건설을 목표로 하는 장기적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프로젝트가 바로 블루문입니다. 블루문은 달에 화물을 운반하는 무인 착륙선으로 나사와 협력하여 달 남극 지역에 기지를 건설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Blue Origin은 우주에서 자원을 채굴하고 인간이 영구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이는 제프 베조스의 지구 보존을 위한 우주 개발이라는 비전과도 일치합니다. 양사의 경쟁 요소. SpaceX와 Blue Origin의 경쟁은 단순히 기술적 경쟁을 넘어 상업적 계약과 정부 협력을 둘러싼 경쟁으로도 이어집니다. SpaceX는 이미 다수의 나사 계약을 수주했으며 특히 유인 우주비행과 상업적 위성 발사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크루 드래곤 우주선을 통한 유인 우주비행은 SpaceX의 기술력을 입증했으며 이는 상업 우주비행뿐만 아니라 국제우주정거장 ISS 운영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SpaceX는 스타링크 프로젝트를 통해 수천 개의 위성을 저궤도에 발사하며 글로벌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우주 탐사에 그치지 않고 전 세계 인터넷 인프라를 혁신하려는 전략의 일환입니다. Blue Origin은 우주관광과 상업적 발사에서 상대적으로 더 긴 시간 동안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지만 우주관광 시장에서는 이미 강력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2021년 제프 베조스가 직접 탑승한 New Shepard의 성공적인 발사는 상업적 우주관광의 첫걸음으로 평가받습니다. 또한 Blue Origin은 나사와의 협력을 통해 달 탐사, 기지 건설에 대한 참여를 확대하려 하고 있습니다. Blue Origin의 강점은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있으며 우주자원 채굴과 인류의 우주거주 가능성에 더 큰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결론적으로 SpaceX와 Blue Origin은 각기 다른 방향으로 우주 탐사와 상업적 발사 시장을 개척하고 있지만 이들의 기술 혁신은 우주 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SpaceX는 단기적으로는 상업적 위성 발사와 우주비행 시장에서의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화성 탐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반면 블루 오리진은 비교적 느리지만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우주관광과 달 탐사 시장에 주력하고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인류의 우주 거주 가능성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이 두 회사의 경쟁이 앞으로 우주 탐사의 발전에 어떻게 기여할지, 그리고 그들이 꿈꾸는 목표가 인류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술 발전은 물론 상업적 성공과 정부 협력에서 누가 더 강력한 입지를 차지할 것인지가 향후 우주산업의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두 회사 모두 우주 탐사의 혁신을 이끌고 있으며 이들이 창출할 미래는 인류의 우주 거주 가능성을 더욱 가깝게 만들고 있습니다. 과연 두 억만장자의 우주에 대한 도전과 경쟁이 인류에게 얼마나 가치 있는 성과를 만들어낼지 기대하며 지금까지 토트샘의 사이언스 캐치였습니다.